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여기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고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상록구 일동 신축 포룸빌라를 다녀왔습니다. 추천 빌라고요. 일단 지도부터 잠깐 보실게요. 오늘 소개하는 위치 빌라고요. 호동초등학교까지 도보 구 분 소요됩니다. 중학교는 소개하는 빌라에서 성호중학교까지 도보 육 분 소요돼요. 버스 정류장 도보 일 분 소요되고 일동 도서관, 상록수역까지 가시, 가니까 참고하실게요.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발장 총 네 칸이고 삼연동 슬림도어예요. 중문은. 현관을 들어서면 우측은 거실, 좌측은 주방입니다. 일자형 구조고요. 지금 안방, 거실, 방에서 다 산조망권이에요. 조망 끝내주고 인테리어도 정말 좋습니다. 일자형 구조라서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주방을 보시겠는데 싱크대는 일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별도로 이제 설치되어 있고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여기가 인테리어랑 정말 훌륭해요. 정말 고급스럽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방이 총 네 개인데 작은 방이 없어요. 다, 다 대부분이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방들이 다 커요. 그렇다고 방들이 크다고 해서 거실이 작은 것도 아니고, 지금 이제 안방 보고 계신데 안방 창도 엄청 크죠? 밖이 이제 숲, 숲속 조망권이어서 크게 빼놨습니다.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도 충분히 하고 거의 메인 욕실 사이즈네요. 층수는 다양하게 있으니 이, 삼, 사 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높이 올라갈수록 조망권은 좋겠죠. 각 방마다 치수는 체크를 해 두었고 저희 안산 태백빌라티비 물건 다양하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빠-, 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